안녕하세요. EPLAN 튜터 Heidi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보고서 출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려고 하는데요. 간단하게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페이지를 만들면서 보고서를 출력하는 방법과 이미 만들어진 페이지에 보고서를 삽입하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랑 먼저 프로젝트를 만들 건데요. 저는 페이지 탐색기 위에서 마우스 우클릭 눌러서 나오는 프로젝트의 새 파일 메뉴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저는 프로젝트 이름은 보고서라고 넣을 건데요. 자, 그 외에 다른 세팅은 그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프로젝트 완료해 주시고요. 자, 프로젝트를 만들고 나면 기본 페이지, 제목 페이지라고 하는 커버 페이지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요. 자, 이거는 삭제를 해서 저희가 아무것도 없는 프로젝트 상태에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프로젝트 안에 뭔가 내용이 없기 때문에 보고서를 뽑을 때는 뽑을 내용이 없겠죠. 자, 그래서 저희 간단하게 회로도 페이지 하나 구성을 해놓고 보고서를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페이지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는 마우스 우클릭 눌러서 나오는 새 파일 이용해서 만들 거고요. 자, 만들 때 페이지 이름은 제가 10번으로 만들어 줄 거고 페이지 설명에는 도면이라고 넣을게요. 자, 이렇게 해서 회로도 multiline의 페이지 한 장을 만들어 줄게요. 자, 그런 다음에 자, 여러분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내용대로 제가 한번 회로도를 구성을 해볼 건데, 자, 이때 회로도 구성할 때는 저희 여기 검색란에다가 부품 마스터 데이터라고 하는 탐색기를 열어서 배치를 하는 걸로 회로도를 한번 구성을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먼저 전기공학 안에 있는 안전장치 안에 있는 우선 모터 가바 스위치를 하나를 가져다 놓을게요. 자, 그리고 자, 모터도 마찬가지로 하나를 가져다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중에 이제 보고서 출력을 위해서 제가 터미널도 여기에다가 하나 쭉 심볼로 배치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여기 삽입센터에 있는 심볼 이용해서 저는 터미널 심볼을 한번 요걸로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우선 회로도를 구성을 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저랑 회로도에 사용한 어떤 부품이라든가 도면 구성은 달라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문제는 부품을 가진 장치가 도면에 삽입이 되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전제 조건만 맞춰주시면 내용은 다르셔도 상관이 없어요. 자, 그러면 한번 본격적으로 저희 보고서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고서는 상단 메뉴 여러분 도구를 보시면 자, 도구 안에 자, 보고서 생성이라고 되어 있는 요 메뉴 이용해서 보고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보고서 만들기 전에 지금 필요 없는 창은 우선 좀 닫아주려고 하는데요. 자, 부품 마스터 데이터 탐색기는 잠시 닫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생성 이용해서 보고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간단하게 기본으로 세팅되어 있는 내용 이용해서 우선 제목 페이지라고 하는 커버 페이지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생성 누르셔서 나오는 메뉴에서 저희가 보고서를 자, 여기 보이시는 플러스 버튼을 이용해서 새로운 보고서를 만들 거고요. 자, 보고서 만들 때 내가 만들려고 하는 보고서 유형을 먼저 선택을 할 거예요. 자, 우선 저희는 제목 페이지 커버 시트라고 하는 커버 페이지 출력을 해볼 거고요. 자, 선택하시고 나서 확인 눌러주신 다음에 자, 지금은 뭐 필터랑 정렬을 사용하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대로 두시고 확인 넘어갈 거고요. 자, 그 다음 나오는 화면은 보고서를 어디다 만들 건지. 자, 지금 저희 구조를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페이지 번호 1번에다가 넣을 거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자동 페이지 설명이라고 해서 보고서를 만들 때 보고서가 선택된 양식에 설정되어 있는 어떤 포맷을 이용해서 페이지 설명을 표현을 하는 건데 이거 체크 해제해 주시고 저희는 한번 타이틀이라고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나서 확인 눌러서 보시면 자, 지금 타이틀이라고 하는 페이지가 만들어졌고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닫아놓고 보고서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지금과 같이 이렇게 전체 페이지로 구성되어 있는 타이틀 페이지, 제목 페이지가 완성이 된 거 확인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번에도 두 번째로 목차 페이지도 한번 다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상단 메뉴에 있는 보고서 생성 메뉴 이용해서 만들 거고요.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플러스 버튼 이용하셔서 자, 이번에는 목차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목차 만들어 주시고 확인. 자, 마찬가지로 필터랑 정렬을 이용해서 우리가 어떤 부분에 일정 특정 부분에 대한 보고서만 뽑겠다라고 하면 지금 요 필터나 정렬 이용하실 수 있는데 그냥 저희는 그대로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뽑아보시고 이번에는 2번으로 해서, 자, 그리고 이번에는 한번 자동 페이지 설명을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한번 저희가 보고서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확인 눌러보시면, 자, 우선 닫아서 제가 보고서 만들어진 거 확인해보면, 자, 이런 식으로 목차가 만들어진 거 보이시죠? 자, 그러면 저희 한번 요약된 부품 목록이라고 하는 우리 BOM을 대신하는 보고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생성 메뉴 이용해서, 자, 마찬가지로 플러스 버튼 선택해 주시고, 자, 요약된 부품 목록이니까, 자, 요거 선택하셔가지고, 자, 동일하게 만들어 주시는데, 만들 페이지에 대한 번호 넣어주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는 자동 페이지 설명 클릭 해제한 다음에 저는 여기에다가 BOM이라고 한번 보고서 이름을 제가 만들었어요. 자, 그렇게 해서 지금 보시면 BOM이라는 보고서 페이지도 만들어지는 거 확인되실 거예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저희가 방금 만들어 본 방식은 보고서를 만드실 때 페이지를 만들면서, 그러니까 페이지를 새로 생성하면서 만드는 방식이었고요. 저희가 두 번째로 해볼 거는 이미 만들어진 페이지에다가 내가 원하는 어떤 정보를 보고서로 표현을 하는 거. 자, 그래서 저희 10번 페이지 만들어 놓은 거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자, 그럼 이제 여기에서 저희가 어떤 걸 해보려고 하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터미널에 대한 보고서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여기에서 먼저 또 마찬가지로 보고서 생성을 이용해서 만들 건데요. 자, 새 파일 이용해서 만드시는데, 자, 이번에는 보시면 제가 만들어진 페이지에서 보고서를 만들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출력 형식이 지금 이렇게 선택할 수 있게 나오는 거 보이실 거예요. 눈여겨보신 분들은 제가 한번 다시 눌러볼게요. 자, 제가 이제 기존에 있는 다른 보고서 페이지, 이미 만들어진 보고서 페이지를 선택을 하고, 자, 보고서 생성을 이용해서, 자, 이제 새롭게 추가를 하겠다라고 하게 되면, 자, 지금 보시면 출력 형식에 해당하는 부분에 페이지랑 수동 배치라고 하는 이제 어떤 형식으로 페이지를 만들면서 할 거니 아니면 페이지에 삽입할 거니 라고 하는 선택이 가능하지 않는 상태로 보고서를 출력할 수 있는 거 보이실 건데, 자, 보고서를 삽입할 수 있는 페이지를 선택한 다음에 제가 보고서를 생성하겠다라고 하게 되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출력 형식이 활성화되는 거 보이실 거고요. 자, 이번에는 제가 만들어진 페이지에다 보고서를 삽입하는 형식이기 때문에, 자, 수동 배치라는 메뉴를 이용해서 만들 거예요. 자, 그리고 터미널에 대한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터미널 다이어그램이라고 하는 보고서 형식을 이용해서 터미널 다이어그램 보고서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확인 눌러주시게 되면, 자, 마찬가지로 터미널들 중에서 내가 어떤 부분, 어떤 특정한 터미널에 대해서 뽑겠다라고 하시면 여기 필터 이용하셔서 뽑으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우스에 이렇게 터미널 다이어그램이 나오는데 뭔가 보고서가 너무 크죠? 자, 그래서 여기서 저희가 하나 더 확인하고 들어가야 되는 게 지금은 저희가 기본으로 제공되는 어떤 보고서 형식으로 보고서를 그냥 다 뽑아봤는데 보고서 양식을 변경하는 방법, 그러니까 내가 기존에 있는 A라는 양식과 B라는 양식이 있을 때 B라는 양식으로 바꿔서 보고서를 출력하는 방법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보고서 생성을 눌러주시고 여러분 아래쪽에 보시면 설정이라는 메뉴가 있고요. 자, 설정 메뉴 안에 보시면 페이지로 출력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어요. 자, 이 메뉴 안에서 저희가 우선 터미널 다이어그램을 찾을 거고요. 자, 터미널 다이어그램 지금 보시면 14번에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보고서 양식이 선택이 되어 있는데 제가 여기 눌러서 찾아보기를 눌러볼 거예요. 자, 그러면 EPLAN에서 제공하는 기본 양식들이 나오는데 자, 이 중에서 저는 F13_002번이라고 하는 양식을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열고 확인을 눌러준 다음에 자, 다시 한번 보고서를 뽑을 거예요. 동일한 방법으로. 자, 새 파일 눌러주시고 그 출력 형식은 페이지 아니고 수동 배치로 바꿔주실 거고요. 자, 그런 다음에 확인. 사용하지 않을 거라서 지금 먼저 우선 확인. 자, 이렇게 보면 보고서 양식 포맷이 바뀐 자, 이런 스타일로 보고서가 뽑히는 거 확인되실 거예요. 자, 그럼 추가로 한 가지만 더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희 우선 만들어 놓은 보고서는 삭제할 거고요. 자, 우리 도면 있죠? 도면에 회로도 구성해 놓은 거를 제가 그대로 컨트롤 C, 컨트롤 V로 해가지고 붙여넣기를 넘버링으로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정도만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터미널 부분 있죠? 자, 터미널 부분에 지금 보면은 자, X1, X2 이렇게 그냥 제가 넘버링을 해가지고 넣어줄게요. 자, 여기도 마이너스 X3. 자, 이렇게 해서 우선 도면을 조금 더 추가를 했고요. 여기에다가 다시 터미널 보고서를 다시 삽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출력해서. 자, 우리 도구 메뉴에서 생성 이용하셔서 보고서 만드는 거고요. 자, 그리고 새 파일로 추가를 할 건데, 자, 출력 형식은 수동 배치로 선택을 하실 거고, 자, 터미널 다이어그램을 눌러줄 건데, 이번에는 뭘 하나 더 추가를 해서 선택을 해볼 거냐면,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수동 선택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어요. 자, 요거를 같이 선택을 해서 확인을 눌러주시게 되면, 자, 지금처럼 내가 보고서를 뽑으려고 하는 터미널 다이어그램, 그러니까 터미널이 대상이겠죠?
자, 터미널들을 선택해서 보고서로 뽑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 중에서 저는 X3번을 선택을 해서 오른쪽으로 보내게 되고, 자, 이 상태에서 확인 눌러서 보고서를 출력을 해보면 지금과 같이 자, X3번에 대한 터미널을 뽑을 수가 있는 거죠. 여기까지 해서 저희가 간단하게 보고서 뽑는 거에 대한 내용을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 자, 보고서를 뽑을 때는 상단 메뉴 도구에 있는 보고서 안에 있는 생성 메뉴를 이용해서 보고서를 뽑을 거예요. 자, 보고서를 뽑을 때 내가 양식을 교체하고 싶다라고 하면 아래쪽에 있는 설정 메뉴에 페이지로 출력에 가서 보고서 유형마다 각각의 양식을 이용해서 양식 그 란을 이용해서 매칭하는 양식을 변경해 주시면 돼요. 그죠? 자, 그리고 보고서를 뽑을 때 보고서의 어떤 타입이나 특성에 따라서 출력 형식을 결정할 수 있고요. 그래서 페이지를 선택하시게 되면 페이지를 새로 만들면서 생성되는 출력 형식이고, 자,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수동 배치를 선택하게 되면 이미 만들어진 페이지에 보고서를 삽입하는 형태로 표현이 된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수동 선택이라고 하는 부분을 선택하게 되면 내가 선택한 보고서 유형에 맞춰서 대상을 선택할 수 있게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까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보고서를 뽑는 기본에 대한 내용을 얘기했던 거고요. 저희 보고서 관련돼 있는 어떤 특성이라든가 이거는 다른 시간에 저희가 한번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